가시리는 고려시대에 나온 고려가요예요.
네.
그리고 어, 이렇게 보자 그러면은 읽으면 가시리, 가시리 있고 난한, 바리고 가시리 있고 난한 위질증가 대평성대.
네.
일단 제일 먼저 해석을 하자, 아니 해석 말고
네.
이 친구들의 특징을 보자면
네.
아, 가시리 이고 가시리 있고 아니야.
네. <laughs> 이 뒤에 필요 없는 부분은 빼버리고 여음구라고 한댔죠? 다시 계속.
가시리,
음,
가시리 있고
음,
그리고 아, 가시리, 가시리 있고
음. 오케이! 찾았어.
해서 삼은 보고 여기에 똑같은 거 하나, 둘 나오고 여기 바리고가 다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삼, 어이구, A, A, B, A, 구,
네. 구조.
율격, 어?
네.
율격,
에이에이, 비에이 구조.
구조, 이고,
네.
이고 해석을 하면
네. 네.
가실 겁니까? 정말로 가실 겁니까?
네.
저를 버리고 가실 겁니까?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데
네.
이, 이 뜻은 내가 님이 가실 건, 진짜 갈 건가 이별을 계속 확인하는 단계예요.
네. 하실 거예요? 하실 거예요? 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승인데
네. 네.
날러는 어디 살라, 살라 하고 바리고 가실이 있고 난한 위진질과 대평성대.
음,
이거를 또 풀으면은 버리고 가실이 있고 나나는 화자의 절실한
음.
심정을 강조했어요.
네.
그리고 해석을 하면 날더러는 어디 어떻게 살라고 저를 버리고 가시는 겁니까?
음,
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이 연은 원망이 고조되는 연이에요.
음, 잘하셨어요. 음. 오, 맞아요. 계속이요.
그리고 세 번째 연은 전, 전인데 잡사와 두어리 마만한 선하면 아니올세라 위증질가 대평정대.
네. 음, 음, 잘 읽는다. 잘 읽네.
이 여기에 잡사와 두어리 마만한 선하면 아니올세라 이게
네, 네.
전통적인 여인상을 나타내요.
전통적인 여인상 어떤가요?
소극적이에요.
음, 네, 소극적이에요. 조심스럽죠?
네, 그리고 해석을 하면 잡아두고 싶지만 아, 다시는 오지 않을까 두려워 라는 걸로 해석할 수 있는데
음, 네, 그렇지. 오케이. 네.
이거는 고조된 감정을 절제하는 것이에요.
훌륭합니다. 그래서 리을 쉐라 무엇인지 기억나시나요?
네? 아, 뭐뭐, 뭐뭐 할까 두려, 뭐뭐 안 할까.
리을 쉐라. 오케이, 빙고 잘했어요. 잘 나와요, 이거. 다음.
어, 다, 마지막 연은 결인데 샤로님 보내암나니 나난 가시난다 도셔오소서 나난 위증지가 대평정대.
네. 음,
이거는 여기에
네. 네.
이 샤로님 보내, 아, 보내암노니 나난을 해석하면 서러운님을 보내는 듯, 보내듯 보내니 라는 걸로 해석을 할 수 있는데 이 샤로님을 해석을 두 가지로 할 수 있는데
음, 네. 음, 오케이. 훌륭합니다.
나, 나랑 일단 첫 번째가 나랑 두 번째이 떠나가는 님이에요.
음. 님, 오케이. 서러운 대상. 이 둘 다 될 수 있는 거죠?
네, 그리고 <clears throat> 해석하면 서러운님을 보내듯 보내니 가시는 듯 돌아오소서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이 뜻은 이미 다시 돌아오기를 바랬어요.
네. 맞아요. 재회를 소망하고 있어요.
근데 이 전체로 보면은
음,
화자가
음.
화자의 성격이 소극적이고 님을 직접 잡지 않아요.
네, 직접 잡진 않아요. 그래서 요거 그 수동적이고 전 인상이 잘 드러나요. 재회를 소망하긴 하지만 적극적으로 자기가 막 나서서 잡거나 그러진 않죠?
네.
오 번부터 칠 번까지 해보세요.
네.
오 번 몇 번?
삼 번.
왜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후렴구는
음, 음.
중요한 뜻이 아니에요.
의미 없어요. 다음 육 번. 이거 주체 많이 물어본다 그랬지? 다르게 연결되지 않은 거?
A는 님,
음, 음,
B는 나,
음.
그리고 C는 님. 인데 화자래요.
네. 네, 잘, 잘했어요. 칠 번.
일 번은
이거 서경별곡도 또 고려가요거든.
네.
음. 어떻게? 이거 너 해석해 볼 수 있겠다. 처음 보는 작품이지만. 어때요, 이거는? 서경별곡의 화자는 어떻대요?
어, 적극적이에요.
왜 어떻대? 이별하는데?
다른 데 이면서.
오, 맞아.
주신다고.
이별을 적극적으로 뭐 하고 있어? 어, 나 이별 못해.
그 뭐라 하죠?
어떻게 하고 있어?
반항? 거부.
어, 이별 거부, 거부.